지금 이제 오백 알티면 하실 분들 다 했어, 솔직히. 음.
아예 좀 더 기다렸다가 추첨도 하고 갈까요?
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야. 아니 여러분들 오, 그 천 알티, 천 알티 힘들어요. 그냥 솔직하게 말해 천 알티는 그래 간당간당하게 될 수 있어.
미션 주면 이상하게 충실하고 싶어져.
근데, 근데, 근데 막 지금 어? 천 알티 끝나면은 막 이천 알티 공약 없나요? 뭐 이럴 것 같아서 말하는데 솔직히 천 알티도 솔직히 간당간당한데 이천 알티는 정말 안 돼요. 정말 이천 알티는 될 일이 없으니까. 그래서 공약 있나요? <laughs> 아니 씨, 뭐 이천 알티는 솔직히 힘들어요. 음, 이천 알티는 지금 해봤자 여러분들 진짜 이틀도 안 남았어.
선생님, 그 팔로우 이벤트 때를 생각해봐요.
공약 걸면 모아올 수 있음. 공약 있음? 어, 공약 이천 알티, 이천 알티 뭐가 있을까? 음. 아니 이천 알티 안 될 거라서 어차피 그냥 뭐 아이, 에어팟 하나 더 이런 거 질러도 뭐 안 될 것 같은데 어차피.
시원하게 트위치 온 김에 공겜 한번 조지죠.
오, 쉽지 않네. 그러면은 깔끔하게 갑시다. 이천 알티면은 서-, 저기 천 알티 같은 경우는 저기서 추첨이잖아요. 그 알티 하신 분 중에 추첨이잖아요. 근데 이천 알티 같은 경우는 생방송에서 에어팟 한 명 더 추천, 추첨을 하고 공겜까지 얹어서 갈게요. 근데 이거 어차피 안 돼, 얘들아. <laughs> 이렇게 말해도 어차피 안 돼서.